안녕하세요. 오늘도 또 1월 3일 첫 주 일요일 이렇게 저희가 마감해 봅니다. 제가 이 퀼트를 시작하면서 가장 포근하게 지금까지도 덮고 있는 웨딩 링 이불입니다. 가로 160, 세로 180, 꽤 큰 것이죠. Double bed 정도 되겠어요. 이거 하면서 너무나 행복했고, 이건 일단은 제도가 들어가야 됩니다. 제도는 이제 강사반 이전에 이제 제도반이 있는데, 이 제도반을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거 그림 그리고 컴퍼스로 그리고 뭐 센치 맞춰서, 이건 0.1mm만 틀려도 이게 나오지를 않아요. 그림 그리고 색상 맞추고, 그리고 걸어서 이렇게 맞춰봐서 안 맞으면 뜯어내고, 뭐 그 뜯었다 꼬맸다 하는 그런 반복, 이렇게 넓은 걸 색상을 맞추려니 얼마나 오래 걸렸겠어요. 제가 이 색상, 이게 지금 조각이 지금 3000개 정도 됩니다. 그리고 하얀 면을 활용하다 보니까 하얀 천을 깨끗이 하기 위해서 광목도 삶아서 쓰고, 마지막에 이걸 다 이어놓은 다음에 타피스트리라고 하는데, 그걸 다 이어놓고 나서 퀼팅 솜도 또 이 크기가 안 나오니까 퀼팅 솜도 속에 있고 뒷면이 있고 뭐 그 마무리 짓기까지가 정말 쉽지 않았죠. 그런데 그 과정이 재밌는 것 같아요. 그 과정을 즐기는 것이죠. 힘든 그 과정을. 마지막까지 이 과정이 나오고 나서, 지금은 이불을 덮고 있지만은 그 전에 다 하고 나서 어떤 분이 이걸 300만 원에 팔아라. 자기 이제 결혼할 때 그 말을 했었어요. 근데 제가 차마 팔지를 못했던 거, 왜? 이 웨딩링이라는 이 이불같이 이렇게 큰 작품은 정말 평생에 두 개를 못 한다는 게 이 웨딩링 작품입니다. 그만큼 힘든 작품이에요. 저는 이걸 처음부터 시작할 때부터 다음에 뭐 전시를 한다거나 아니면 기부를 해서 재능 기부를 해서 이거를 전시할 용품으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퀼트 작품은 남을 주지는 잘 않았던 것 같아요. 자수라든가 아니면 조그만 작품들은 참 많이도 퍼날렸는데, 이렇게 큰 작품은 제가 언제 어느 때 어떻게 될지 몰라서 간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뭐 안 쓰고 두지는 않아요, 제 성격에. 그래도 이것을 고이 간직하고 이렇게 다시 한번 빨아서 쓰고 하는 이 재미가 참 좋습니다. 여러분들 보고 이거를 해보세요 라고는 말하면은 뭐 욕하실지 모르지만 작게 만들면 돼요. 제가 좀 욕심이 많아서 조금 크게 만들었을 뿐입니다. 여러분 이거 괜찮아요. 한번 시작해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제도부터 시작해 보시죠.
가까이서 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냥 봤을 때보다 이렇게 큰 작품입니다. 지금 한 요 정도에서 뭉쳤죠. 남과 여가 손가락 반지처럼 이제 연결되는 링이다 해서 웨딩링이고, 미국 서양에서 American quilt가 있고 뭐 독일 퀼트가 있고 일본 퀼트가 있는데 사실은 다 미국에서 American quilt가 제일 먼저 시작된 걸로 알고 있고요. 거기에서 여자들이 시집 갈 때 준비할 때 혼수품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불 준비했죠. 서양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이불 준비를 했습니다. 그때만 해도 물자가 없었기 때문에 물자 절약에서 본인이 입던, 신부가 입던 어릴 때 입던 옷이라든가 아니면 선물 받았던 천, 여자들이니까 그런 천을 선물 받았겠죠. 그런 것들을 다 이어서 만들었고요. <clears throat> 보통 결혼 약속을 하고 나면 뭐 예물로 반지를 이제 혼약식이라고 해서 반지도 주고받고 하고, 약혼식 날짜가 정해지면은 신부들은 이 이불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큰 이불을. 근데 혼자는 못 만들잖아요. 그러니까는 퀼트 멤버들이 <laughs> 이제 동네에서 이제 그 집으로 와서 같이 커다란 데다 놓고 만들기 시작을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합니다. 먼저 시집간 사람은 나는 결혼을 해서 어쩌고 저쩌고 그런 사랑방이 만들어지는 거죠. 우리나라도 그랬잖아요. 그런 풍습 보면 비슷하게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서양 퀼트를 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저 같은 경우 음양오행에 조금 더 심혈을 기울였어요. 만남의 장소. 저는 이것 때문에 사실은 <laughs> 별로 좋은 점수는 못 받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에 그냥 보통 배우면은 여기다가 프린트 천이라고 해서 화려하게 넣는 거를 강조를 해요. 그런데 저는 이 몰림에다가 흑과 백을 넣어서 그냥 이렇게 표현을 했고, 붉은색, 그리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빨간색이 양쪽에 있고, 또 가장자리에 이 검은색 테두리를 둠으로 인해서 함축적인 의미를 했고요. 점점 안으로 들어가면서 붉은색이, 그리고 붉은색은 여자의 기운, 녹색은 남자의 기운, 그리고 점점 안으로 들어오면서 분홍색, 점점 옅어지는 거죠. 분홍색. 이런 식으로 저는 그라데이션을 좀 줬어요. 이렇게 분홍색, 그 다음 뭐 이렇게 이제 보라색. 이게 이제 가장 핵심 가운데입니다.
보통 신혼은 좀 환상적인 <laughs> 꿈을 갖고 가잖아요. 그래서 제 딴에는 이렇게 제도를 하고 꾸몄었습니다. 이거는 바닥에 펼쳐서 제가 이렇게 이어서 바닥에 펼쳐 놓으니까 아무리 거실에 펴도 이렇게 입기 전에는 이거 거의 한 배 반이 큽니다. 왜냐하면 시접이 있기 때문에. 시접이 0.5에서 0.7이 있어요. 얼마나 크겠어요. 더군다나 색상을 맞추려고 쪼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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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하나 두면은 그때 우리 아이가 2살, 3살, 3살? 그 조그만 게 이런 데를 걸어 다니면은 그게 스트레스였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큰 깨달음이 있었던 게 나의 취미로 인해서 가족들이 스트레스를 받거나 힘들다면은 내 취미도 의미가 없다라고 그때 아주 큰 깨달음을 겪고 나서는 아이가 있는 시간에는 바느질을 안 했어요. 낮에는. 밤엔 잘 때는 밤에는 했어요. 왜? 이거를 완성을 해서 자격증도 따야 되고 또 제가 하고 싶은 꿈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퀼트 작품 하나하나 또 프랑스 자수 작품 하나하나에마다 저의 깨달음이 <laughs> 들어있습니다. 너무나 미천하게 태어났기 때문에 또 나이가 들어도 철없는 그런 덕분에 저는 이런 거 하면서 깨달음이 좀 큰 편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이거 어렵습니다. 사실은 어려운데 조금씩 시작하면 돼요. 아주 조금씩. 크게 생각하지 말고 어디 내보인다 생각하지 말고 내 가슴 속에 담는다 생각하고 한번 시작해 보세요. 정말 괜찮습니다. 이런 취미 괜찮아요. 자, 오늘도 축복하고 내일도 축복드립니다.